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닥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시빅코인 한번 살펴볼 텐데, 지난 3월에 이 구간에서 초록색 이평선 돌파한 이후에 2일에 걸쳐서 약 60%의 슈팅이 나와주었고, 세력들이 끌어내리면서 시작된 조정이 한 달 동안 길게 이어졌습니다. 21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왔고, 또 21선이 심리적인 지지선이기 때문에 이 라인이 무너지게 된다면 61선까지 이탈하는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현재는 이 구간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을 방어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빅코인 차트 보면서 향후 전망, 매수 매도 목표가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 현재는 바닥권에 있지만 지금 바로 진입하기에 좋은 전망 좋은 코인 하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만 따라오시면 200% 이상의 수익 챙겨가실 종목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종목 분석 전에 요즘 시장 분위기가 변동성이 심하면서 바닥에서부터 가격을 치고 올라오는 종목들 중에 담을 만한 단기 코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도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과 이 중국 코인들의 주목을 이끌면서 알트코인들이 가격 변동성을 보여주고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하루에 10에서 20%의 단기 수익분 챙겨가시는 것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시그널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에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주말 공휴일 포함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같은 거 일체 없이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께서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시장의 탄력이 변동이 많으면서 투심 또한 up down이 심하게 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물리지 않고 당일날 수익 청산하실 수 있도록 매일 단기 문자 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4월 5일 날이죠. 오전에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바로 종목과 함께 매수 시그널 드렸습니다. 헌트 700원 이하 매수하시고 매도가 780원, 약 12% 기대 수익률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30분 봉상으로 볼린저 밴드 중앙선 지지선 단기 1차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제가 말씀드린 구간이 이 구간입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면서 단기로 수익 내자라는 의도였고요. 지금 시장에서 10%부터 20% 이상의 수익 내기에 좋게 형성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물리지 마시고 당일 단타로 수익 내시면서 다른 종목들 겸해서 비중 조절해서 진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이 모든 정보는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도움되셨거나 수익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시빅 차트를 보시면 시빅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이슈나 재료들 없이 23년도에 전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였고, 3월 중순에 빗썸에 상장하면서 268원 저항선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전에는 저평가되었었던 코인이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제는 신고가까지 노려볼 수 있는 코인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검은색 이평선에 안착하면서 장기 이평선들을 하나하나 돌파를 해주었고 완전한 상승세로 접어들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초록색 라인이 중요한 이유가 작년 11월 달에 100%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었는데 이때도 이 라인을 돌파를 하면서 이루어졌었고 다시 이 라인을 지키지 못했을 때 하락세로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도 보시면 23년도에 큰 하락장이 시작된 이후로 이 라인에서 두 번이나 강하게 지지를 받았었고 다시 초록색 선을 이탈하면서 긴 시간 동안의 하락세를 보였던 그런 구간의 라인입니다. 22년도에 고점을 찍으면서 이 구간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해줬고 23년도에 다시 돌파를 시도를 하게 됐는데 이때는 초록색 선 밑에 단기, 중장기 이평선들하고 이격이 좁혀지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었고 다시 초록색 선을 돌파하면서 완전히 안착을 했죠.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 462 라인하고 379 라인 사이에서 전고점이자 강한 저항선을 만들어줬습니다. 매물대가 지금 많이 쌓여있는 구간이고 시체들이 많은 구간이죠. 시빅은 단기간에 큰 상승을 일으키고 휴식기를 갖습니다. 세력들이 이 구간에서 올린 것을 지금 피로도를 푸는 구간이 길었었는데 긴 하락 이후에 바닥부터 매집이 들어갔기 때문에 현재는 이전의 구간들에서 수익을 다 거뒀고 지금은 장이 다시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휴식기를 점차적으로 줄여가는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460원 라인이 이전에 박스권을 형성해 주었던 상단이고 지금 이 구간을 돌파하기 전에 작업 중이다. 한마디로 지금 흔들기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주가 바뀌면서 이전에처럼 음봉으로 매도세를 확 늘리는 세력의 움직임이 없다면 지금의 현재 상태를 유지하거나 약간의 가격 조정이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우선 MACD 같은 경우에 데드 크로스 이후에 하락 히스토그램을 그려가고 있고 RSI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 선 아래로 과매도권으로 더 빠지고 있는 그림입니다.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한마디로 큰 상승보다는 가격 하락이 예상되는데요. 이 구간 257원 라인에서 1차 지지 최대 236원까지 열어두시고 매매 진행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지금 보시면 구름대 상단까지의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좀 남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래서 하락하더라도 이 구간에서 다시 돌아오는 모습을 그려준다면 길지 않은 시간에 다시 구간 고점까지 올라가주면서 박스권을 벗어나는 전고점을 향한 차트의 모습을 그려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462원 라인에서 올라가느냐 마느냐 힘겨루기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대로 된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될 건지, 그리고 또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서 잡아야 될 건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에 대해서 짧게 말씀드리면 이 코인 시장의 이벤트나 시황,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매매 타점 등을 실시간으로 알려주는 방입니다. 디테일한 매수가, 매도가는 어떻게 잡아야 할지, 또 목표가, 이 비중은 어떻게 두고 진행해야 하는지에 대한 매매 전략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무료 카톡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면서 실시간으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종목을 다루는 것은 제한적이기 때문에 여러 개의 종목을 계속해서 대응해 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소통방에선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고, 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이 직접 경험하시고 수익 실현 맛보시게 되면 제 채널 한번 홍보해 주시면서 서로 좋은 시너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는 것밖에 원하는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이 성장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제 전화번호로 숫자 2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제가 확인하는 대로 참여 링크 보내드리고, 그때부터 지속적인 소통으로 타점이나 정보 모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의 흐름은 위아래로 반복하면서 차트를 만들어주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승하거나 계속해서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가격 변동은 거래량을 조절하는 세력들의 힘들이 공격적으로 변화함에 따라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우리는 세력들이 얼마나 매집을 잘하고 있는지, 소화가 잘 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합니다. 사실상 세력들이 매집할 수 있는 더 창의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매집 패턴을 형성하며 물량을 모았다면 그 다음엔 팔기 위해서 가격을 끌어올리려고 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언제 가격을 올리는지, 어떤 식으로 가격을 올리고 털어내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 말인 거죠. 매집 단계의 마지막 단계에서 각종 기사를 통해서 찌라시를 뿌리게 되는데요. 실제로 호재나 악재의 영향을 받은 듯 가격이 살짝씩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척 하면서 차트를 이용해서 개미들을 현혹하기 시작하죠. 여러분들이 코인 투자를 할 때 운에 맡긴다거나 이슈나 이벤트성 재료 등으로 투자를 한다면 세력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표를 통해서 반복되는 패턴과 차트의 흐름에 더 비중을 둔 기술적인 분석으로 코인 매매에 접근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도 실시간으로 문의 주고 계시는데 욱해서 자금 투입하시는 것 자제시켜드리면서 비중 조절해서 수익 내실 수 있도록 함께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추천드릴 종목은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준비하셔서 수익 맛보실 수 있는 코인이고 불장 때까지 큰 수익까지 거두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현재 이 종목 차트를 보시면 주봉상 차트고요. 지금 긴 시간 동안 이전 불장부터 시작한 바닥을 이 하락장 이후에도 이렇게 지켜주면서 프랙탈 관점으로 볼 때 17년 불장 이후의 구름대하고 지금 현재의 구름대를 보시면 굉장히 유사한 패턴으로 구름대 돌파를 시도했습니다. 거의 똑같다시피 움직이는 모습인데요. 세력도 같은 세력이 꾸준하게 그려간 것으로 보여진다. 그리고 큰 하락 이후에 이렇게 횡보로 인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이 많이 떨어질 만도 하죠. 근데 거래량은 꾸준하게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유심히 지켜보던 그런 코인입니다. 잘 다져진 바닥에 그리고 구름대 돌파, 이제는 검은색 이평선에 올라타서 안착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죠. 이제는 상승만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못해도 600%의 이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은요, 이 구간에서 올라갈 때 여기 이 볼린저 밴드 중앙선 돌파하고 이평선 골든크로스 되는 이 지점, 여기서 1차적으로 매집했고 이 구간에서 이 꼬리가 나오는 이 구간이죠. 여기서 한번 털어냈습니다. 그리고 다시 바닥 다지면서 수렴할 때 분할 매수 들어갔습니다. 지금도 현재 이렇게 상단으로 계속해서 뚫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불장이 진짜 머지 않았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차트입니다. 제가 여러분 이 종목을 영상에서 지금 바로 공개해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 손익비적인 측면에서 최대한 길게 크게 수익 안고 가실 수 있도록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세력들도 갑자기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게 되면 눈치를 채고 이 차트를 한번 빼고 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시장에서 왜곡이 생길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바로 영상 공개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알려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수익 보시고 불장 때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불장 초입이기 때문에 올라가고 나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진짜 이 준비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조금이라도 낮은 가격에서 매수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추천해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같은 거 일절 없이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전 만족하고요. 여러분들께는 100% 무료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괜히 이거 갖고 큰 부귀영화 누리겠다 이런 거 없고요. 제가 직접 매매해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단타부터 이렇게 장투코인까지 수익 낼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괜히 유료방 같은 데 들어가셔서 돈 쓰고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제 소통방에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슬기로운 코인 투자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진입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5960-4980으로 숫자 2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컨택해서 입장 링크 보내드리고 종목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소통방에 참여하는 게 싫다, 나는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도 똑같이 영상 하단 전화번호로 숫자 2번 문자 보내주시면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받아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도 지금부터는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같이 내면서 이 불장까지 졸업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지갑이 채워지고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때까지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